안녕하세요. 오늘은 내 주치의는 바로 나 라는 주제를 가지고 지금까지 잘못 전해진 건강에 대한 지식과 정보들을 하나하나 살피면서 동시에 건강에 대한 바른 지혜들을 함께 나누며 공유하려 합니다. 옛말에 돈을 잃으면 적게 잃은 것이요, 명예를 잃으면 크게 잃은 것이고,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은 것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실제로 건강을 잃으면 돈도 명예와 권력도 한순간에 물거품처럼 사라진다는 사실을 알기에 사람들은 건강에 최우선을 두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요즘처럼 건강에 대해 많은 관심을 보여왔던 때도 없었던 것 같네요. 사람들은 건강에 좋다는 음식들을 선택해 먹습니다. 등산과 트레킹, 자전거 타기, 수영, 테니스 등 갖가지 운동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몸에 좋다는 건강 보조식품도 여러 가지 복용하고 있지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이토록 건강 건강 하는데 암을 비롯하여 고혈압과 당뇨, 고지혈과 우울증, 아토피, 건선 같은 피부질환은 물론 루푸스, 크론시병, 류마티스 관절염 등 자가면역 질환 환우의 수는 해마다 꾸준히 늘고 있고, 국가적 차원에서 볼 때도 의료비 지출 예산 역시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질병에 대해서 정확한 원인과 올바른 치료 방법에 대해 모르기 때문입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만성질환 환우들을 쉽게 만나보게 됩니다. 가까이는 여러분 자신이나 가족들 중에도 있지요. 만성질환 환우 중 적게는 한두 가지 약에서부터 다섯, 여섯 가지, 심지어는 열 가지 이상 스무 가지 가까이의 약을 오랫동안, 경우에 따라서는 세상 떠날 때까지 계속적으로 복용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은 것 같네요. 왜 이렇게 복용하는 약의 가지수가 많아질까요? 우리가 복용하는 약들 대부분은 합성 화학약품입니다. 물론 증상 개선 효과도 있지만 부작용으로 인해 원치 않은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러면 새롭게 나타난 증상에 대해 또 다른 약이 추가로 처방되지요. 이렇게 추가되는 처방이 반복되면서 복용하는 약의 가지수가 계속 늘어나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올바른 질병 예방과 치료를 위해서는 질병에 대한 고정관념을 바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고정관념이 과거에 얼마나 큰 문제점을 야기시켰는지 한 예를 들어 살펴보죠.
지금으로부터 오백여 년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은 지구를 중심으로 해서 해와 달과 별들이 돈다는 천동설을 굳게 믿었지요. 그러나 그 당시 갈릴레오나 코페르니쿠스 같은 뜻있는 학자들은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돈다는 지동설을 주장했는데, 기득권 세력들은 지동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을 옥에 가두기도 하고 종교적으로 파문시키고 심지어 목숨까지 빼앗는 우를 범했으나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천동설의 오류가 밝혀졌지요. 또한 그 당시 사람들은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었는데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하고서야 지구는 둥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요. 질병에 대한 고정관념으로 요즘 대부분의 의료진이나 환우들은 만성질환의 경우 평생 약 복용을 권하며 또 그렇게 하는 것이 치료를 위해 최선의 방법이라고 알고들 있습니다. 질병뿐만 아니라 이 세상 모든 만물이 생겨날 때는 생길 만한 조건이 갖추어졌을 때 생겨납니다. 여러 조건 중 하나만 부족해도 생겨나지 않지요. 조건이 갖춰져 생겨났다고 하더라도 조건이 사라지게 되면 생겨난 것조차도 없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자연계의 현상입니다. 여기 쌀이 가득 들어있는 쌀독이 있습니다. 이 쌀독을 햇빛 안 들고 습기 차고 바람 통하지 않는 곳에 보관하게 되면 며칠 지나지 않아 독 안에 쌀벌레가 생깁니다. 벌레가 생겼다고 잡아내면 그 다음날 또 생기지요. 또 잡아냅니다. 다음날 또 생깁니다. 왜 그럴까요? 쌀벌레가 생길 수 있는 조건이 계속 상존하기 때문이죠. 벌레를 계속 잡아내는 것이 귀찮다고 살충제를 뿌리면 벌레는 없어지는데 쌀은 먹을 수가 없죠. 가장 좋은 방법은 벌레는 없애고 쌀은 먹는 것인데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가정에서 쌀독에 벌레가 생기면 어떻게 하지요? 벌레가 우글우글 거리는 쌀독을 햇빛 잘 들고 바람 잘 통하고 습기 없는 곳으로 옮겨 보관합니다. 옮기자마자 쌀독 뚜껑을 열어보면 벌레가 그대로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렇게도 우글거리던 벌레들이 사라졌음을 봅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요? 쌀벌레가 생존할 수 있는 조건이 모두 사라졌기 때문이죠. 그러나 다시 쌀독을 습기찬 곳으로 옮겨놓게 되면 또다시 벌레가 생기겠죠. 이와 같이 이 세상 모든 만물들은 조건이 갖추어지면 자연스럽게 생겨나고 조건이 사라지면 자연히 사라져가는 것이 자연의 법칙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자연현상 위에 과학을 올려놓게 되면 복잡해지지요. 깨끗한 쌀에서 벌레가 생겨났다면 디엔에이 변화에 의한 것인데 왜 그러한 일이 일어났을까?
그렇다면 변화된 디엔에이를 어떻게 원래의 디엔에이로 바꿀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복잡해지고 머리가 아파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질병도 갑자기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났더니 암이다, 고혈압이다, 당뇨다, 고지혈이다, 우울증이다, 아토피, 건선 환우가 되는 것이 아니라 생활 가운데서 구조적인 면, 기능적인 면, 환경적인 면, 정신적인 면에 이상이 생겨서 나타나는 하나의 증상으로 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증세가 나타났을 때 단순하게 합성화학약품으로 치료하겠다는 고정적인 관점에서 벗어나 구조적인 면, 기능적인 면, 환경적인 면, 정신적인 면까지 아우르게 되면 근원적 치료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키스의 생활화. 어떤 질병이라도 빠른 쾌유를 위해서는 키스의 생활화가 필요합니다. 무슨 뜻이냐고요? 미 해병대원 사이에 자주 들려지는 구호 중 하나인데요. Keep it simple, stupid. 바보들아, 단순하게 생각해 라는 뜻입니다. 질병 예방과 치료를 위해서는 모든 것이 자연스러워야 한다는 것과 예방과 치료를 위한 진리는 생활 가운데 가까이 있고 단순하다는 사실을 이제 한 번쯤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오늘은 내 주치의는 바로 나 라는 주제를 가지고 전반적으로 폭넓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앞으로 여러 차례에 걸쳐 질병별로 내가 주치의가 되어 질병으로부터 마침표를, 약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어 우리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과 국가적 차원에서도 해마다 늘어나는 의료비 지출을 점점 줄여나가 국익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 계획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